오늘은 마당에서 하수오 여러가지 약초를 넣고 삼계탕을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불을 지피고 있는데요. 화덕은 세탁기 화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화덕이죠. 5년을 사용했는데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풀에 걸려서 녹이 난 것처럼 그렇지만 견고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재료를 소개할게요. 전번에 제가 인삼밭에서 인삼 캐고 난 다음에 이삭죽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보다시피 하수오, 백하수오입니다. 백하수오이고, 요거는 표고버섯. 오늘 들어갈 재료를 소개할게요. 하수오, 영지버섯, 요거는 홍삼입니다. 제가 전번에 만들어 두었던 홍삼인데요. 이렇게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되었고요. 요거는 이제 백삼입니다. 백삼 이렇게 많이 들어가죠. 예, 말려서 이렇게 좀 작게 보이지만, 예, 그리고 이제 마늘인데요. 제가 오래도록 먹으려고 냉동실에 넣어 두었더니 이렇게 색깔이 좀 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마당에는 이렇게 시래기를 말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수석들이 잔뜩 있죠. <laughs> 물을 뿌리면 아주 멋있는데요. 나중에 물을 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에도 수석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이렇게 뭐 제 개인 취미입니다. 개인 취미. 개인 취미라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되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약초를 넣고 진하게 우려낸 다음에 이제 통닭을 넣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걸 몽땅 넣도록 할게요. 아, 많이 들어갔죠? 이렇게 이제 진하게 우려낸 다음에 표고버섯 좀 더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조금 있다가 대추를 한 주먹 넣겠습니다. 통닭을 넣고 백숙하는 과정을 세밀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약재를 좀 더 넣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자연산 더덕이고요. 말렸습니다. 말려서 두었는데 오늘 써먹을 수 있겠네요. 이거는 도라지입니다. 도라지도 말려서 이렇게 두었고요. 이거는 하수오 사촌 박주가리 뿌리입니다. 이것도 하수오랑 같은 효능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추가로 더 넣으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끓고 있죠. 자, 그러면 추가로 좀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초가 많이 우러났네요. 이렇게 닭은 아직 넣지 않았습니다. 좀 더 우러나거든. 그때 이제 넣으려고 그래요. 약 한 20분 더 달여야 될 것 같아요. 센 불에다가. 그리고 이제 불이 이렇게 잘 타고 있죠. 그러면 닭 넣을 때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국물이 진하게 우러나고 있네요. 10분만 더 우려서 닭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우러나고 있네요. 약초가 너무 많이 들어간 듯 한데요. 여러 사람이 먹을 거니까요. 좀 진하게 하려고 많이 넣었습니다. 닭 넣을 때 보여드릴게요. 큰 닭을 손질하고 넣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더덕, 말린 더덕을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배에 넣었어요. 말린 더덕을 넣었더니 둥둥 뜨는군요. 그러면 이렇게 큰 닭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아유, 조금 무겁네요. 이 녀석이 한번 보십시오. 우와, 그죠? 자, 이렇게 넣어서 잘 우러나도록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익으면 다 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국물이 진하게 우러났네요. 아직 한참 더 있어야 됩니다. 닭을 한번 뒤집어 줘야 될 것 같아요. 물이 그동안 좀 많이 쫄아들었네요. 요렇게 해서 지금 배에는 큰 더덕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도라지, 하수오. 처음에 보셔서 알겠죠? 이거는 이제 박주가리 뿌리예요. 하수오하고 비슷한 그런 효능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좀 더 끓여야 될 것 같습니다.
좀 후에 보여드릴게요. 초 백숙하면서 불멍하는 것도 참 재밌네요. 오늘 날씨가 마침 좋아요. 예, 동생들이 오늘 뭐랄까요, 만나는 거 제가 한번 해주고 싶어서 우리 막내랑 우리 막내 친구들 그리고 뭐 주변에 알고 계시는 분들 초청을 해서 마당에서 먹고 싶네요. 지금 약 많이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지금 이 국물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짐작하시겠죠? 이렇게 우러났습니다. 동생들 퇴근하려면 약 한 2시간 좀 더 기다려야 되는데요. 그때까지 푹 고아서 완전 뭐 한약 백숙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저는 그때까지 불멍하면서 또 마당에 뭐 수석에 물도 한번 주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저는 오늘 활동량을 채웠기 때문에 <laughs> 좀 일찍, 뭐 흔히 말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돈 내기. <laughs> 그거 하고 좀 일찍 자기 활동량만 하면 되는 것 같아서 좀 일찍 했어요. 일찍 하고 오후가 되면 좀 춥지 않습니까? 빨리 좀 출근했어요. 1시간 일찍 출근하고 좀 1시간 일찍 퇴근한 거예요. 뭐 그렇게 해서 좀 수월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동생들 보약 뭐 먹어서 뭐 크게 뭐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조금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면역력이라든가 이런데 동생들이 먹고 감기 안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개봉을 하도록 할게요.